선수 시절 폭격기라는 별명으로 유명했을 만큼 뮌헨의 역대 최다 득점과 챔스 위상의 유러피언컵 3연패라는 대기록의 보유자 게르트 뮐러. 기존 대장 DC 시즌보단 여러 부분에서 세부 스탯이 좋아지긴 했지만 이번 신상도 밀러의 고질병인 중거리 스탯을 대차게 조져놓은 넥슨. 하지만 생각보다 쓸만한 스피드와 양발의 건장 체형의 메리트는 나쁘지 않아 보이고 코치 달아주고 원톱으로 써본 편돌 시즌 게르트 뮐러. 과연 성능은 어떨까? 170대 어중간한 신장이지만 건장 체형을 장착한 밀러. 그래도 건장치곤 자잘한 방향키 드리블이나 턴 동작도 뭐 나쁘지 않았고 체감이 부드러운 수준은 아니라 스프린트 드리블을 적절하게 섞어주는 게 좋아 보였던 밀러. 하지만 은카 기준으로도 속가 스탯이 생각보다 느린 편은 아니었고 순간적인 퍼터의 스프린트 한 방은 아주 위협적이었던 게르트 뮐러. 확실히 폭발적으로 치고 나가는 속도감은 밀러답게 꽤나 만족스러웠던 모습. 하지만 체형적으로 우세한 건장과 몸싸움 스탯도 나름 높은 편에 확실하게 이겨주는 경합 과정이 솔직히 엄청 좋았던 느낌까진 없었지만 그래도 속도감 살려 밀어내는 요런 어깨 싸움과 퍼터를 활용해 어거지로 우겨넣는 돌파력도 가끔씩 선보였던 밀러. 체형으로 압살해주는 피지컬까진 아니지만 역습 상황에서 중요할 때 한두 번씩은 경합에서 이겨줬던 모습. 하지만 선수 시절 명성에 맞지 않게 이번 시즌도 꼬라박은 중거리 스탯으로 들어갈 만한 거리에서도 유독 힘 빠지는 슈팅력을 보여줬던 밀러. 밀어차는 빠다는 충분히 좋았지만 역시 중거리포는 많이 아쉬웠던 모습. 그래도 나름 위력적인 슈파워로 오픈 찬스에선 가끔씩 꽂아주셨던 파워 슈팅과 커브 스탯은 확실히 높은 편이라 휘어들어가는 궤적도 나쁘진 않았던 밀러. 그리고 스트라이커 치곤 신장도 작은 편이지만 공중에서 낚아채는 뚝배기도 나름 느낌이 있었고 크로스 받아먹는 박스 안 위치 선정이 특히 좋았던 게르트 뮐러. 높이의 타점이 그렇게 위협적이진 않았지만 머리로 넣는 득점력도 은근 쏠쏠했던 모습. 그만큼 최전방에서 공간으로 활발하게 침투해주는 요런 날쌘 움직임과 시원하게 퍼터 한 방 쳐주며 역습 상황에선 특히 위협적이었고 박스 안에서의 결정력은 누구보다 깔끔했던 밀러. 아무래도 취약할 수밖에 없는 먼거리 슈팅력을 제외하면 박스 안 골결 하나만큼은 확실히 좋았던 편돌 시즌 게르트 뮐러.
DC 시즌 이후로 간만에 복귀하신 뮌헨 출신의 양발 스트라이커. 건장치곤 준수했던 체감과 버터의 속도감도 꽤나 위협적이었지만 역시 호불호가 시계 갈릴 중거리 폼은 대체로 좀 아쉬웠고 그만큼 연계 플레이나 대뜸 따주는 헤더도 꽤나 느낌이 있었던 뮐러. 원톱으로 바뀐 슈팅력이 많이 아쉽긴 해서 개인적으론 투톱을 추천하고 한두 번씩 버텨주는 몸싸움과 버터를 활용한 침투 플레이는 상당히 만족스러웠던 성능. 편돌이 시즌 게르트 뮐러.